자, 우리 지난 시간에 등가속도 운동 첫 시간 한번 했네요. 네. 지난 시간에 했던 거 한번 살짝 복습하고 그리고 오늘 공부할 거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 복습. 지난 시간에 평면상에서 움직이고 있는, 운동하고 있는 어떤 물체에 대해서 우리가 얘기를 했었죠. 그래서 그림 한번 그려볼까요? 자, 이렇게. 자, X축 방향, 원점, Y축 방향, 이렇게 평면상에서 물체가 이렇게 움직이고 있다 라고 얘기했을 때 처음에 물체가 P점에 있었고 나중에 물체가 Q점으로 이렇게 이동했다고 얘기 어, 가정합시다. 그러면 P점의 위치 벡터는 이렇게 표시할 수 있겠네요. 화살표를 표시한 다음에 이 위치 벡터를 알원이라고 한번 해봅시다. 그럼 Q점의 위치 벡터는 이렇게 표시하면 되겠죠? 에이씨, 부러졌다. 알투라고 하면 되겠네요. 네, 위치 벡터 표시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P에서 Q 방향으로 이렇게 물체가 이동했기 때문에 그러면 위치의 변화가 생겼죠? 변위 벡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P점에서 Q 방향으로 이렇게 화살표를 그어주면 되겠네요. 그러면 변위 벡터가 되겠네요. 이거의 이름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 델타 R이라고 해봅시다. 이거 변위 벡터라고 하고, 변위 벡터는 어떻게 되느냐? 알투 마이너스 알원 벡터 하면 되겠죠. 이게 위치에 변화 나조대 아, 코로나 걸렸나 보다. 자, 되니까. 그 다음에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동하는 동안 평균 속도, 평균 속도 벡터는 어떻게 구할 수 있느냐? 변, 시간에 따른 위치의 변화가 속도기 때문에, 평균 속도기 때문에 델타 R을 걸린 시간, 여기서 여기까지 걸린 시간으로 나누어주면 평균 속도 벡터가 되겠죠. 오케이. 여기까지 끝! 그리고 그러면 가속도 얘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P점에서부터 시작해서 Q점까지 오는 동안 그러면 평균 가속도는 얼마냐를 얘기할 때는 순간속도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카메라에 팔이 붙었다. 렌즈에 팔이 붙겠는데? 잠깐만 얘들아, 팔이 먼저 쫓고. 팔이 쫓는 게 아니라 잡을 거야.
놓쳤습니다. 자, 순간속도는 P점에서의 순간속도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 접선을 그으면 된다 그랬죠? P점에서의 접선을 이렇게 쫙 그어주면 이게 P점의 순간속도 브이원이라고 해봅시다. 그럼 Q점의 순간속도도 마찬, 아, 순간속도도 마찬가지로 접선을 그어주면 됩니다. 요게 우리가 브이투라고 해봅시다. 그러면 속도의 변화 한번 볼까요? 속도의 변화가 어떻게 되냐면 브이원 벡터는 대충 브이원 벡터도 대충 한번 그려보면 이렇게 그릴 수 있을 테고, 요게 브이원이고, 길게 그렸나? 네, 이렇게 그립시다. 그럼 브이투도 얘도 가지고 평행이동 가능하다 그랬으니까 브이투는 대충 이렇게 그릴 수가 있겠네요. 브이투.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이렇게 쫙 그어주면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 이게 바로 뭐냐면 델타 델타 V가 되겠네요. 그러면 평균 가속도 어떻게 구할 수 있느냐? 속도의 변화 시간에 따라 이렇게 하면 되죠. 그러면 끝나는 거예요. 그럼 가속도의 방향은 누구의 방향하고 똑같냐? 네, 요 방향하고 똑같네요. 요 방향으로 가속도가 나온다는 사실을 알 수 있고, 속, 평균 속도는 뭐냐? 누구의 방향하고 똑같습니까? 네, 요, 요 친구 V, 델타 브이알의 방향하고 똑같고, 그럼 지난 시간에 있는 거죠. 벡터적으로 한번 등가속도 운동을 한번 분석해 봤고요. 지난 시간에 한 거. 시간 잘 간다. 자, 그러면 이제 오늘 할 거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일 단원의 세 번째 소단원의 두 번째 시간입니다. 등가속도 운동의 두 번째 시간, 평면상의 등가속도 운동 분석. 평면상의 등가속도 운동 분석. 아, 지난 시간에 어떤 학생이 마지막에 사 번 문, 뭐고, 확인, 확인 사 번 문제 그거 알려달라고 그랬는데, 선생님이 거기 거의 마지막에 다 풀어줬었죠, 여러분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뭐 이거 육십 도다. 이거 길이 두 개 똑같죠? 그럼 이거 길이 어떻게 구해요? 이거 길이 얼마예요? 무슨 삼각형이에요, 이거? 무슨 삼각형이에요? 이거 두 개 똑같고, 이거 육십 도면 이거 무슨 삼각형입니까? 그럼 이거, 이 길이 그러면 알 수가 있죠? 이제 구십구 퍼센트 가르쳐줬다. 자, 이거는 자, 오늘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핵심 질문. 핵질 일 번. 뭐냐 하면, 어, 핵질 일 번은 뭐냐면 등가속. 작년에 물리 내한테 배웠죠. 네. 그때 등가속도 운동 아마 제일 처음 배웠을 겁니다. 이때쯤에 등가속도 운동을 나타내는 식.
식 세 개가 있었습니다. 세 개. 기억납니까, 여러분들? 그 세 개의 식 한번 찾아보기 바랍니다. 세 개입니다. 하나, 둘, 셋. 그 식 찾기. 자, 시작. 그, 지금 책에도 있어요. 작년 물리 원책에도 나와 있지만 지금 책에도 저기 있네, 저거. 저거 빨리 찾아 쓰세요. 나 안 써줄 거야. 자, 물리 one에서 있습니다. 물리 one. 물리 one에서 선생님이 엄청 강조했을 것 같은데. V는, 나중 속도 V는 어떻게 되더라? 변위는 어떻게 되더라? 그리고 시간이, 시간이 없는 이 두 식에서 시간을 소거한 식 뭐 있었죠? 네. 자, 찾았죠, 책에서? 그럼 이제 써야지. 브이 제로 플러스 에이티, S는 브이 제로 티 플러스 이분의 일 에이티 제곱, 이에이에스는 V의 제곱 마이너스 브이 제로 제곱. 이 식이죠? 아, 이 복잡한 식, 이거 여러분 기억납니까? 기억 안 날 거예요, 다 까먹고. 아, 선생님은 어떻게 기억해요, 여러분들? 난 따로 외우지도 않는데. 선생님 제일 못하는 거 외우는 거죠. 외우지도 않은 사람이 어떻게 다 기억합니까? 아, 문제 그냥 많이 풀어보면 저절로 외워집니다, 저절로. 네. 선생님이 그만큼 많이 풀어봤다는 얘기밖에 안 돼요. 선생님 억지로 외우지 않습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공부를 했으면 좋겠어요. 네. 공식을 외우지 말고 그냥 여러 번 많이 풀어보면 저절로 머릿속에 쑥 들어옵니다. 문제 풀어보니까 어이씨, 공식 생각 안 나는데 그럼 앞에 가 찾아봐. 그러면 찾아보고 아, 이거구나 하고 써야 써야 또 쓰고, 그러고 나서 또 나중에 또 기억 안 나고 또, 또, 또 찾아봐요. 그래서 찾아서 공부해보고 찾아보면 얼마나 귀찮아. 어, 그러다 보면 저절로 그냥 기억돼요. 머리가 귀찮아서라도 내 몸을 갖다 고생시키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라도 일부러 그냥 외워집니다. 저절로 외워집니다. 자, 그 다음에 행질문 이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높은 곳에서 가만히 놓은 물체의 운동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죠. 높은 곳에서 가만히 놓은 물체의 운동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꼭대기에 물체가 하나 있어. 저 위에 여기 그냥 이거 할 거야, 이거, 이거, 이거. 네. 자, 이 물체가 좀 있으면 여기 있을 테고, 좀 있으면 여기 있을 테고. 다시 한번 해볼까? 마음에 안 드네요. 여기 있다가, 여기 있다가, 이렇게 뚝뚝뚝 떨어지겠죠. 지금 일정한 시간 간격, 예를 들면 영 점 일 초 간격으로 지금 사진을 찍어서 나타낸 거죠. 영 초일 때 영 점 일 초, 영 점 이 초, 영 점 삼 초 혹은 일 초, 이 초, 삼 초일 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점점 더 간격이 넓어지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속도가 빨라질 거니까. 뭐 때문에? 가속도 때문에. 똥팔 새끼 진짜.
자, 그 다음에, 자, 제일 처음에, 여기서 처음에 나왔을 때 V는 처음 속도는 영이죠. 그리고 시간은 당연히 영이죠. 처음, 처음이니까. 여기서 시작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좀 시간이 흘렀어요. 네, 시간이 좀 흘렀습니다. 얼마만큼 시간이 흘렀, T만큼 시간이 흘렀죠? 시간이 T라는 시간만큼 흘렀습니다. 그동안에 얼마만큼 내려갔냐면 H만큼 이렇게 내려갔다고 생각해 봅시다. 이 거리가 H. T라는 시간에는 H만큼 내려가 있을 겁니다. 이, 그리고 이때의 속도는 뭐 어느 정도 속도 V겠죠, 그죠? 이거는 이 식을 언제 쓰는 거냐? 등가속도 운동에서만 쓸 수 있는 거예요. 등가속도 운동일 때만. 등가속도 운동이 뭐냐? 가속도가 일정한 운동에만 적용하는 겁니다. 등가속도, 그러면 가속도가 일정하다는 소리는 뭐냐 하면 그 물체에 일정한 힘이 계속 꾸준하게 작용하고 있다는 걸 얘기하는 거죠. 이렇게 말할 수 있어야 되더라. 다시 one more time. 등가속도 운동이란 뭐냐 하면 가속도가 일정한 물체의 운동입니다. 그럼 물체가 가속도가 일정하려 그러면 가속도가 일정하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네. F는 엠에이에서 얘가 일정하려 그러면 이놈도 일정해야죠. 그래서 힘도 일정하게 계속 자, 처음에 좀 작용하다 마는 게 아니라 계속 작용해야 돼요. 그런 경우가 어디 있는데 바로 네, 이, 이거죠. 항상 일정한 힘이 작용하잖아요. 공기가 없다면 누구? 중력. 중력 가속도 G로 우리 일정하게 작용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 이 식 쓸 수 있겠죠. 그럼 이 식 써가지고 한번 나타내 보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가속도가 얼마입니까? 네. 그 다음에 V, 나중 속도 V는 얼마일까요? 그리고 이 높이 H는 얼마일까요? 뭐 이런 거. 그리고 어, 도일 그리고 마지막 식, 이 식 적용하면 V 제 자, 일식, 이식, 삼식. 일식, 이식, 삼식입니다. 삼식. 은시가 삼식. 어. 자, 그래서 오늘 일식 적용해보고, 이식 적용해보고, 삼식을 적용했을 때 식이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여러분들 써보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예, 그래프 한번 그려보고, 시간에 따른 속도의 변화 그래프 한번 그려보고, 그리고 시간에 따라서 아, 시간에 따른 속도 그래프 한번 그려보고, 시간에 따른 위치의 변화, 변위 한번 그래프 한번 그려보고, 그 그래프도 요 그래, 요, 요게 나왔으면 요 그, 그릴 수 있겠죠? 네. 이게 다 속도, 시간에 대한 식이고, 변위 H도 바로 시간에 대한 식이기 때문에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위치의 변화, 처음에 이제 영에서, 영에서부터 시작해서 얼마나 시간이 t일 때 얼마만큼 많이 변했느냐, 위치가를 나타내는 그래프가 되겠죠? 네, 핵심 질문 삼 번.
자, 이번에는 뭐냐 하면 높은 곳에서 가만히 놓은 물체 말고 이번에는 여기서 던진 거 위쪽으로 이렇게 던졌다가 내려오는 물체, 이 물체의 운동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 운동을 갖다가 우리는 연직 위로 던졌다고 얘기합니다. 연직 위로 던진 물체의 운동입니다. 자, 이 물체의 운동은 사실 그대로 올라갔다 그대로 이렇게 내려오는 거 되겠죠. 근데 보기 편하게 네, 이렇게 하지 말고 좀 옆으로 그리겠습니다. 이렇게 처음에는 어, 원래 여기 그려야 되는데 옆에 살짝 보, 그 뭐지? 보기 좋으라고 이런 식으로 그릴게요, 여러분들. 이렇게 되겠죠, 여러분들. 처음에 t equal 제로일 때 여기서 출발합니다. 여기서 출발해가지고 어떤 시간 t초 후에는 물체가 여기 있겠죠. 네, 올라갔다가 시간이 t일 때 높이는 얼마? t일 때 높이는 뭐 h라고 합시다. t라는 시간일 때 높이는 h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어떤 시간 티원일 때, 티원일 때 이때 속도 얼마일까요? 제일 꼭대기, 여기서 올라갈 때 제일 꼭대기에서 속도는 순간적으로 얼마일까요? 영이겠죠. 제일 꼭대기에 있을 때 여기가 언제, 언제냐면 최고점일 때입니다. 최고점일 때 우리 어떤 시간을 티원이라고 하고 그리고 최고점일 때 V라고 합시다. 네. 그 다음에 처음에 출발할 때 속도를 갖다가 브이제로라고 합시다. 브이제로. 처음에 브이제로였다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어떻게 됩니까? 속도가 점점점 줄어들겠죠? 줄어들다가 다시 내려오면 어떻게 됩니까? 속도가 점점점 빨라지겠죠? 어디까지? 네, 여기서 내려올 때 얼마입니까? 다시 돌아오면 여기서도 속, 그 속도의 크기는 브이제로가 되겠죠? 브이제로. 방향을 얘기한다면 여기 위로 올라가고 밑으로 내려오니까 마이너스 붙여주는 방향이 되겠죠. 여기서의 속도는 우리가 V라고 한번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는 필요 없네요. 쓸 일이 없네요. 그래도 뭐 그래놔도 아무 상관없는데 미안, 책에 없네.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알고 싶은 게 뭐냐? 여기서도 똑같이 일식, 이식, 삼식을 적용해야 되겠죠. 일식이, 이식이, 은식이 이렇게 세 개 한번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적용했을 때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쭉 써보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할 수 있는 게 뭐냐면 최고점 도달 시간을 구할 수 있습니다. 최고점 도달 시간을 구할 수 있어요. 자, 일식, 이식, 삼식을 이식에서 가져오면 여기서의 가속도는 얼마입니까? 가속도 A가 위쪽 방향을 플러스라고 한다면 아래쪽 방향, 처음에 이거 브이제로를 갖다가 위쪽 방향을 플러스라고 했죠. 그럼 가속도는 여러분들 어느 방향입니까? 위쪽 방향 가속도가 아니라 가속도는 아래쪽 방향이죠. 중력 가속도니까 마이너스 이렇게 G라고 써보는 게 맞습니다. 여기 A에다가 마이너스 G를 써가지고 여기다 그대로 이 식을 쓴 다음에 최고점 도달 시간을 한번 볼게요. 최고점 도달 시간, 최고점일 때 언제, 최고점일 때 우리가 값을 알고 있으면 뭐? 속도 V가 제로가 된다 그랬죠.
이게 얼마? 제로가 된다. 그때 얼마? 시간 t 구할 수 있겠지. 자, 시간 t 구하면 얼마입니까? 네, 여러분들이 쓰세요. 네. 책에도 나와 있으니까. 그 다음에 마지막 핵심 질문 사 번은 뭐냐면, 자, 이십오 페이지에 있는 예제를 여러분들 풀어보는 겁니다. 예제. 이십오 페이지 예제가 몇 개 있냐면 일 번 최고점 도달 시간, 최고점 도달 시간이 언제인지 알아보도록 하고, 그 다음에 최고점 갔을 때 높이가 얼마인지 알아보라 그러고, 그리고 세 번째 바닥에서의 속도가 얼마인지 알아보라 그러는데, 이거, 이거는 자, 이 식을 알면 이 식에서 여러분들 우리가 알고 있는 값을 갖다가 집어넣으면 되는 겁니다. 최고점 도달 시간 이미 하나 구했죠? 최고점 도달 시간을 알면 그때 우리 최고점의 높이 어떻게 구합니까? 시간을 알면 뭐를 알 수 있습니까? 이 식을 구하면 되겠죠? 네. 이 식. 바닥에서의 속도. 이거 보면 이거 보세요. 이거. 그냥 그림만 보면 직관적으로 바로 쓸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렇게도 할 수 있지만 이 식을 이용해서 구할 수도 있어요. 이 식을 이용해서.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시간이 티원이 걸렸다면 여기서 여기까지 시간은 총 얼마 걸릴까요? 이 티가 걸리겠죠. 이 티. 자, 이 티라는 시간 동안, 이 티라는 시간 동안 시간을 알았다 그러면, 이 티라는 시간을 알았다 그러면, 그러면 좀 이게 구할 수 있지 않나? 그렇게 한번 식을 통해서도 구할 수 있습니다. 어우, 오, 다음 시간 수업해야 됩니다. 자, 여기서 마치고 좀 이따가 줌에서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